도배 밴 맞긴 하지. 뭐야? 뭐야 이게? 호. 아, 맞아, 이거 영상이었지? 재미난 영상이었네. 오씨, 깜짝아. 그래서 난 이제 어디로 가면 돼요?
佳慧，佳慧，等等我！
캐시. 나 왜 여기 다시 왔어?
这不是阿海拍 摄的那个地方吗？
나 왜 다시 여기야?
佳慧呢？
뭐야? 나 왜 다시 여기야? 여기 거기잖아. 원래? 순간이동 개에반데? 에바요, 순간이동. 아, 물소리 또 듣다. 내가 저 기필코 내 문 저거 뭐야 이건? 오늘 나는 두 개의 인형을 만들었다. 하나는 나이고 하나는 링이다. 우리가 그들처럼 같이 있을 수 있길 바란다. 여기구나, 물 떨어지는 게. 그럼 네가 링이고 네가 뭐야 쟨.
네? 궁금해 하시는 내용에 대해 아직 정보가 없어 답변 드리기 어렵습니다.
나는 안 불렀어. 무섭게 왜 그래? 나 쟤 안 불렀는데? 아씨, 야, 게임보다 저게 더 무서워! 이제 어디냐? 좀. 오! 보시오! 저기요! 여기가 어디예요? 막혔는데? 커다란 징이 있고. 징을 때리는 게 개식의 예의다. 아, 예식이다. 아, 뭐 시끄러워. 나는 35년 동안 매일 극장에서 머물러서 마치 내 집과 같다. 그러나 오늘부로 극장을 떠나게 해달라. 더 이상 안 한다. 뭐야? 올라가는 건가? 나 이제 막 다닐 거야. 나 이제 막 다닌다. 뭔 소리야 이건 또. 이건 북이고. 잠겨 있는데요? 뭐지?
내가 놓쳤던 게 있나? 왜 이렇게 당당해지셨냐고? 오래된 징 치는 게 없나? 아, 생각해보니까 내가 쫄 필요가 없더라고. 그렇잖아. 내가 쫄 필요가 없잖아. 뭐지? 뭘 내가 놔두고 왔나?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뭐 못 본 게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. 근데 못 본 게 없을 텐데? 징을 때리는 게 예의라며, 예식이라며. 징 때리는 걸 줘야 될 거 아니야. 징 때리는 걸 주고 얘기해! 아, 여기 있다. 징 치러 가자. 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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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 뭔 소리야? 오, 소리 너무 커. 뭐지? 안 보이는데? 2층으로 가는 건가? 소리가 갑자기 커졌어. 아, 여기구나. 여기는 또 뭐래? 아, 여긴 또 뭐야? 오! 오! 갑자기? 갑자기 뛰라고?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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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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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! 갑자기 뭐야? 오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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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! 꼈어! 꼈어! 야, 이거 반칙이지! <laughs> 아, 에바잖아. 갑자기 끼는 건. 넌 뒤졌다. 달려. 인코스. 그냥 무시하고 저 안에 들어가야 되나봐. 그렇지. 내 예상이 맞았어. 자, 다시 인코스. 됐다. 어? 어?
刚刚那是什么？
뭔데 이건 또? 그럼 애초에부터 들어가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떤 부품이 또 사라졌어. 잠겨있고. 어떤 부품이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? 그럼 여기에 올려놓을 만한 다른 대체 수단이 찾아야 된다는 것인가 무엇인가. 이 도시에는 한 유명한 여인이 있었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리였습니다. 그녀는 명성이 자자한 연기자였고 어느 날 그녀는 성벽에서 뛰어내려 투신하였다. 그녀의 목소리와 아름다움은 매우 매력적이고 모두가 그녀의 놀라운 미소를 잊을 수가 없었다. 그러나 이 사람은 한 남자 때문에 자살을 했고 그녀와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건 네 생각이고. 자, 이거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는 추로 하면 안 되냐? 이건 너무 무겁고 이게 딱인데. 오, 뭐야, 뭘 짜내는 거야? 뭔지 모르겠지만.
오케이. 됐어. 그럼 이제 열리는 건가? 그렇지. 좋아. 퍼즐 잘 풀고 있어. 세이브 되고 있다.
吓坏了！是你吗？
뭐야?
我这就过来。
뭔 소리야? 어? 또 뭘 찾아야 돼? 오, 저건 뭐람? 징그러. 나 왜 못 움직여? 오, 야! 왜 하필 얘가 간 곳에 내가 가야 되는 거야? 바로 앞에 있다. 아, 이 책상 밑으로만 이렇게 다녀야 되나, 이제? 쟤는 위에만 있으니까? 너무 싫다, 쟤. 너무 싫어요. 징그러. 노래도 못 부르는데. 아, 깜짝아! 아니, 잠깐만. 코스를 어떻게 짜야 되는 거야? 저쪽으로는 못 가나? 아, 옷집 왔대? 그래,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저기 갔다가 절로 가시고. 야, 근데 이거 별로 안 무서운데, 근데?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? 손전등을 꺼야 되나? 나 이제 별로 안 무서워.
프롤로가 제일 무서웠다. 어, 맞아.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해서 이 공포에 대해서. 빨리 움직여. 앉은 상태에서 이거 빨리 못 움직이나 이거? 이거 너무 징그러워, 무섭기보단. 왜 안 움직여? 그렇지, 네가 움직여야지 내가 가지. 그러니까 마네킹이고 너무 불쾌해요. 징그러워. 아, 누가 앨리스 저만큼 키웠냐? 아, 정글 차이. 앨리스 겁나 컸네, 이씨. 저쪽으로 가면 이제 이쪽으로 움직이고, 설마 또 돌아가야 되나? 진짜 앨리스 거의 풀템이다 지금. 이제 이쪽으로 싹 빠지면 되는 거지요. 끝났다. 저기는 이제 무사히 끝났고, 뭘 챙기라 했는데 나는 짧은 시간만큼 극단장이 링의 공연을 높게 평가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다. 근데 머리 잘렸고, 얘가 아까 그 머리핀을, 오, 머리핀을 선물했나봐요. 아까 그 영상에서 봤을 때 그 헤어핀. 아, 씨바, 설마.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뭐야? 갑자기? 왜? 갑자기 왜? 갑자기? 왜? 왜요? 갑자기 왜 나오세요? 와, 씨! 오, 됐다. 뭐야? 에? 뭐야? 뭐지? 무슨 이벤트지?
야, 저거 두 개 자르면 열리는 거였어? 나 같으면 그냥 힘으로 뜯었다. 오, 이거! <laughs> 방금 되게 중국어스러웠는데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발로 차면 뜯기는 건데 그걸 굳이 가위 저 찾겠다고. 공포게임 주인공들은 다 하나같이 다 멍청해. 전혀 현실적이지 않아. 멍청한 제작자들. 뭐 떨어져 있네? 호의 직원 아이디 카드. 아이디 카드 같은 거 발견하면 뭐해?